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 김요한 실장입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제가 가져온 차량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E클래스 오 세대 이삼백 포매틱 차량만 준비했습니다. E클래스 사륜구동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매장에 현재 구십 대 정도 E클래스 오 세대 이삼백 포매틱 매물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차량 상태 괜찮고 가성비 좋은 차량들 여덟 대 정도 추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가격은 사천백오십만 원, 이십 년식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십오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정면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십 년식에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굉장히 적당하죠. 자, 시트 색상은 브라운 색상이고요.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되는 차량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부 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파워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자, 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가격은 삼천팔백구십만 원, 이십 년식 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색상은 흰색, 십이월 십삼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정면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렌트카로 있었고요. 프론트 펜더 한쪽만 단순 교환 있습니다. 미세누유는 전혀 없고요. 자, 이십 년식에 구만 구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브라운 시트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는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파워 트렁크까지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괜찮죠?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가격은 이천오백육십만 원, 십팔 년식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십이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정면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자, 후드, 휀더, 라디에이터 교환 있고요. 쿼터 패널 판금 있습니다. 외판 부위 교환이기 때문에, 어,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자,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또 이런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차량 상태는 좋아요. 시트 상태도 괜찮고요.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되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부 있습니다. 자, 썬루프도 있고요. 파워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이 차량도 추천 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가격은 이천구백구십만 원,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검정색, 십이월 십삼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자, 후드 front fender 단순 교환 있습니다. 미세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 어, 십구 년도 페리 모델입니다. 또 전 차주분께서 병적 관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정말 좋아요. 자, 파워 트렁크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되는 차량입니다. 썬루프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삼 단계까지 됩니다. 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오토 라이트 있고요. 자, 십구 년식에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가격이 정말 좋아요. 이천구백구십만 원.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가격은 삼천백구십구만 원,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팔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일 인 소유 차량이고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흡연 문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트렁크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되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너무 좋죠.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인텔리전트, 가격은 삼천사백팔십만 원, 십칠 년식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칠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도어 한쪽만 단순 교환 있습니다. 자, 미세 누유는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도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비흡연 차량이고 센터 관리받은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는 정말 좋아요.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됩니다. 자, 썬루프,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도 당연히 됩니다. 자, 이 차량도 괜찮죠? 십칠 년식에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정말 좋아요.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가격은 삼천삼백팔십만 원, 십칠 년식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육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병적 관리한 차량이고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정말 좋아요. 트렁크도 굉장히 깔끔하죠. 썬루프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자, 뒷좌석 열선 시트 삼 단계까지 되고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됩니다. 자, 이 차량도 괜찮네요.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 이 차량도 추천 드릴게요. 자, 마지막 차량은 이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인텔리전트, 가격은 삼천사백구십만 원, 십칠 년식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회색, 십이월 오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키 두 개 있는 차량이고요. 십칠 년식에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 시트 상태 좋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 파워 트렁크. 자, 이 차량도 너무 좋아요. 십칠 년식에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이 시간에 이렇게 벤츠 E클래스 오 세대 이삼백 포매틱 추천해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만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